오늘도 주애가 잘 일어났어요. 잘 일어나서 슬그머니 또 나오더라고. <laughs> 주애가 먼저 나왔다, 그지? 엄마보다. 아빠가 먼저 나와서 있었고, 그지? <laughs> 이렇게 방이 따로 있으니까 좋아. <laughs> 왜? 이제 커피 마시고 아빠는 학교 가야지. 오늘은 제가 또 발표가 있어요. 아빠 이제 가야 돼. 오늘 저녁에는 오늘 아빠 또 일찍 끝나고 어디로 갈지 결정해봐야지. 케이블카를 타러 갈지 아니면은 동물원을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익숙해요, 뭔가 오는 게. 저는 오늘 두 번째 발표라서 좀 가까이 앉습니다. 발표 자료를 건네줬고, 저는 6분간 발표를 해요. 여기 이제 논문이 두 가지가 있는데 긴 거랑 짧은 거. 저는 짧은 거라 6분.
Okay, we'll have breakfast. Let's have breakfast, Joey. And then go ta sa park. Ha? Okay, dili na mag-sleep ha, para makita nimo ang park ha. <sighs> Today, we have waffle. Wow! <laughs> Yay! Ah, 먹자. Wow, crepe with chocolate. Woo! <laughs> Woo! Dili na ito. Ah, halos bata nang galigo. Mo na ni. Kana uy. Salamat uy. Kuno apod. Oh, mo di alahi good. Oh. <laughs> Where? Come walk. Where? 괜찮아. <laughs> Saan man na?
주애. <laughs> 응, 주애 뭐 했어? 어? 뭐 했어? 여기까지 잘 왔네. 어? 놀이터에서 논 거 같던데. 어저께 그게 지나쳤던 그곳을 지금 갑니다. 여기가 무슨 쇼핑 센터 뭐 그런 거 같아요. 이런 거 저런 거 있고 뭐 그래요. 막 쇼핑몰 이런 데인가 봐. 여기가. 여기 뭐 유니클로도 있네요. 좀 이따 자라도 보고 마시모토 두띠도 한번 보겠어요. 마시모토 두띠 옷이 그렇게 여기가 싸다 그러는데 여기 이제 본 고장이잖아요. 자라도 그렇고. 마시모토 두띠 왔는데 주위가 가방을 낚아챘어요. 이거 사고 싶나봐.
역시 마시모토 두띠는 제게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바지 속에다가 이렇게 셔츠 이렇게 넣고 있는 거 싫어하는데 거기는 좀 그런 형태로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가격은 좀 저렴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내일 제 학회 마지막 날인데 오전에만 이제 세션이 있고 오후에는 또 다른 학회가 이제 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오전에 주연마가 여기 와서 좀 혼자 구경 좀 하고 쇼핑 알아서 하고 저랑 하지 말고 이게 편하죠. 둘 다. 주연마는 뭐 원하는 거 마음대로 사고 저는 그냥 신경 안 쓰고 학회 앉아 있으면 되는 거죠. 점심은 먹어야 되는데 뭐 먹어야 되지? <laughs> 뭐 먹지, 뭐 먹지. 저희는 이제 5시 45분에 또 이 입장 예약이 있습니다. 그 몬주익 거기 구경 가려고 합니다. 거기를 가면서 거기에 있는 케이블카도 같이 탈 거예요. 케이블카는 뭐 예약 시간은 없고 아무튼 티켓을 다 구매를 했죠. 그래서 저는 이제 딱 가기만 하면 돼요. 시간 맞춰서. 아직 1시 40분. 여기는 점심시간이 1시인가 봐요. 한국은 뭐 12시 뭐 이러잖아요. 여기는 1시. 자, 음식점 들어왔어요. 여기서 이제 스페인, 여기서 좀 유명하잖아요. 이런 거. 저거. 이거 먹으려고요. 이거 뭐 이것저것 보고서 시켜봐야죠.
Paella. Seafood paella.
좀 비싸긴 하네. 주문했어요. 요거랑 발음 어떻게 하는지 몰라.
Sige daw, be.
이거 스페인에서 좀 유명한 거잖아요.
Color daw, be.
그죠? 그리고 이거 오징어 튀김, 그리고 이건 돼지고기, 그리고 이거 입가심, 그리고 음료 2개 이렇게 시켰어요.
<laughs>
자, 요거 나왔어. 이게 뭐라고? 바 암브? 아, 여기 rating 확인했는데 3.7이야. 그래도 뭐 나쁘진 않죠 뭐. <laughs> 여기 보면은 rating 보면은 막 리뷰가 막 몇천 개씩 달려 있어요. 그거 기준으로 하더라고요. 먹어봐 엄마 이거. I haven't tried also.
Oh, already here.
오, already.
Can I have extra this one?
뭐.
Thank
I'm sorry, no, no Bloody Mary, no posible Bloody Mary. Bloody Mary? Bloody Mary.
Bloody Mary.
아, 진짜 Bloody Mary.
No posible, no posible.
아, 제가 주문한 Bloody Mary는 안 된다 그래서 모히또 주문했습니다.
I'm sorry.
그래서 알코올을 넣을 건지 아닐지 그거를 결정하라는데 알코올 안 넣고. 그래서 보니까 지난번에 저희 집 아래에서 먹을 때 그때 알코올 들어간 건가 봐. 그래서 맛이 좀 강했습니다. 오, 맛있어 보이는데? 오징어 튀김 먹어볼까? 와,
오, 취야, 먹어.
진짜 오징어 튀김이야. 한국에서도 그냥 먹을 수 있는 오징어 튀김이야.
맛있어.
뜨거워 근데 호해 호. 제 모히또 나왔어요. 이게 진짜 모히또다. 저번에는 그 술이 들어갔던 것 같아. 꼬치도 나왔는데 맛있어 보여지. 돼지고기라고 하는데? 와, 맛있어 보인다.
와, 나왔어요. 와, 맛있어 보였어요. 냄새가, 오, 냄새가 진짜 구수하면서 맛있어 보입니다. 와, 먹어봐, 엄마. 이걸 먹어봤는데 매운탕을 좀 졸여서 밥을 넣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해물탕에다가 밥을 졸인 그런 느낌입니다, 맛이. 아우, 잘 먹었네요. 이것저것. 이렇게 먹고 46유로 냈어요. 한 5만원? 5만원 정도 낸 것 같아요. 까르푸에 왔어요. 와, 카타르에 있는 거랑은 다르게 생겼죠. 오, 이거 그거잖아요. 이거 햄이에요, 햄. 우와. 우와, 이런 거 하나 사갖고 우리 먹어야 되나? 엄청 비싸지도 않아. 49유로밖에 안 해. 5만원.
65.
아, 6만원 막. 우와, 이거 빛깔 봐봐. 이렇게 냅두고 그냥 파네. 이거 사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냥 들고 가야 되나? 어깨다 지고서? 신기하다.
You want to try?
홀?
Huh?
홀?
Yes?
저 여기 에프낙도 확인해 봤는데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게 없어요. 이 카타르에서 할인할 때도 상당히 싼 거더라고요. 와, 이제 여기 동네에서 몬주익 거기로 이제 갑니다. 신호가 엄청 기네. 우리 건너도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못 건넌다. 여기서 전철 타고 가다가 그쪽 앞에서 트램을 타고 가야 돼요. 오늘 처음으로 트램 타볼 거예요. 오, 저 지하철 타러 가는 중인데 여기 나무 보세요. 여기 나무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요거는 진짜 대박이다. 와, 좀 시원해 보여. 전철역에 왔습니다. 여기는 다행히 엘리베이터가 있었어. 오, 트램 탑니다. 이게 트램인가? 트램이겠죠? 벌써부터 케이블인가? 모르겠네. 아무튼 저희 이렇게 전철역 나갔다가 전철역이랑 여기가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나간 건 아니고 저거 뭐라 그러죠? 저거 이렇게 찍고 나가는 거? 그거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와, 이게 진짜 무한으로 쓸 수 있는 이 정기권을 갖고 있으니까 마음이 너무 평온해. 트램 같은 거에 탔어요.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다. 지금 한 4분 정도 뒤에 출발합니다. 이게 이렇게 언덕을 올라가나 봐요. 올라가고 있는데 좀 특이합니다. 땅속으로 계속 올라가요. 뭔가 바깥 풍경 보면서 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트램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네. 아무튼 그거 타고 오니까 바로 여기가 이거 타는 곳이에요. 케이블카. <laughs> 우와, 여기서 경치가 장난 아닌데? 올라가면 경치 장난 아니겠다. 여기 좀 재밌네요. 도와주는 사람은 없고 우리가 알아서 타야 돼. 문도 우리가 알아서 닫아야 되나? <laughs>
<laughs> She wants to see. She is sleeping.
케이블에 탔는데 주인은 자고 있어. 어떡해. <laughs> 멋있는 걸 못 보냐. 응? 중요한 걸 놓쳐. 나중에 주희 크면은 유튜브 영상으로 보세요. <laughs> 우와. 우와.
Wow.
우와. 여기가, 오! 뒤에까지.
Wow, amazing.
우와. 와. 그리고 나서 저기 또 올라가 더. 와.
Hi.
<laughs> 우와, 저기 좋아 보인다.
Sagrada building.
<laughs>
I because this one it's open.
아. 우와, 멋있다.
Wow.
우와.
Oh, maybe this is the cathedral, Appa. This one here.
어. 어. 와, 성이에요, 성. 이런 산꼭대기에 성을 만들었어. 옛날에는 뭐 그런 식으로 했겠죠. 이게 막 수로인가 보다, 수로. 이런 길은 유모차 끌고 다니기 너무 힘들어. 빡세, 빡세. 오, 특이하게 생겼다. 오, 이렇게 생겼어. 아, <laughs> 야, 여기로 가야 돼.
Let's go up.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엘리베이터야?
Oh.
왜 이렇게 엘리베이터야? 어, 특이하다. 뭔가 했는데 엘리베이터야? 계단으로 올라갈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힘 다 빠질 뻔했어. <laughs> 신기하다, 엘리베이터. 오, 우와. 성 안에 들어와 있어요, 저희는. 티켓을 또 오늘, 이거는 저희가 계획하지 않았던 티켓인데 여기 성 안에 들어가려면 티켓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학회장에서 티켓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면 저기서 막 사람들 구매하는 거 기다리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티켓을 미리 구매를 하면은 그냥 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 좋죠? 우와, 바람이 엄청 부는데. 우와, 이런 거 막 현대식인데? 어!
바람이 엄청 불다. 올라갈 것 같아. 우와, 저기 가서도 우리 찍어봐야 되겠다. 사람들이 저기 가서 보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멋있으니까. 이런 거야. 와, 여기서 바다 공격 오는 거 다 볼 수 있어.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오, 안에 이렇게 또 뚫려 있는 거구나. 성 안에 있는 카페에서 음료수랑 커피 샀습니다. 주엄마 커피 좀 특이해. 아이스 커피를 주문했는데 아이스랑 얼음이랑 커피 이렇게 줬어. 지, 거기서 뭐해? <laughs> 어? <laughs> 뭐야? 의사 선생님이야? 뭐야? 어, 쟤? <laughs> 너. 어? <laughs> 얼굴이 그대로 넣고 여기도 많아, 쟤. 어, 여거 비틀즈 타봐. 여거 비틀즈인가 뭔가? 어, 탔어, 쟤. <laughs> 쟤는 남자는 아저씨네. <laughs> 어? 어, 잘하자, 쟤. 어? 어. <laughs> 와, 옥상으로 올라왔는데 장난 아닙니다. 와, 엄청 크다 여기. 바르셀로나 자체가 엄청 크지 않나요? 와, 바다. 오. <laughs> 오늘은 또 엄마랑 커플룩이야, 커플룩. <laughs> 조심해.
이렇게.
그냥 안 되는데, 왜 거기 뒤로 빠지는데.
아니요. <laughs> 이렇게.
모델이야, 모델.
<laughs> 어, 조심.
지시! 정주해! 이렇게.
와, 시원하고 여유가 넘치네요. 지금 시간은 5시 30분이에요. 오늘 저녁은 뭐 먹을까 또 고민입니다. 점심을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저녁도 맛있는 거 먹어야 되겠죠? 저녁은 이제 동네에서 또 포장 주문해서 집에서 먹을 것 같습니다. 응? 주희! 숨었다! 주희 어딨어? 주희 어딨어? 주희 어딨어? 주희야! 어? <laughs> 주희 어딨어? 주희 어딨어? 주희야! 주희 어딨어? 상구 보고 상구? 어째 가서 또 봐봐. 까치발 들고 또 봐봐, 주희야. 저기 크루즈 있다, 크루즈. 주희야, 저기. 거기 들어가? 바람 많이 부니까? 거기 들어가 있어. <laughs> 오. 자, 구경을 다 했어요. 이제 성에서 나갑니다. 주희가 아주 재밌게 놀았어.
왜?
내려간다. 괜찮아, 주희? 무서워? <laughs> 이거. 우와, 봐봐. 우와.
우와!
우와. 봐봐. 우와. 여기가 이렇게 다 뚫려 있어갖고 주혜가 엄청 잘 보이겠네요. 우와, 멋있다, 주혜야.
우와.
어?
우와.
<laughs> 거기 가까이 못 가겠다. 무서워. 오. 주혜, 여기도 봐봐, 바다. 바다 여기.
파티.
응. 바다 보여? 거기 가서 봐봐. 근데 그거 너 조심해야 돼. 가까이 가지 마. 그거 매달리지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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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너. 일로 오셔요. 오! 조심해.
거기, 오, 뒤도 봐. 근데 거기는 뭐 볼 게 없는데 <laughs> 여기 봐야 되는데, 지혜야, 저기 봐야 되는데. 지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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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라고.
Ba?
그게 아니라 저기 뒤에 거 봐야 되는데.
Pwede tanaw.
That's the Church of very big.
우와. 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모르세요? 전철 탔어요.
Papa
버스로 갈아타야 돼요. 이제 버스로 갈아타야 되는데 사람이 엄청 많은 동네네요. 사람 진짜 많아. 이런데 이제 소매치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버스 타고 가고 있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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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와, 주희 오늘도 고생했다. 오늘은 아침부터 주희 엄마랑 같이 나가갖고 막 놀고 그러다가 바로 아빠 학회 장소로 곧바로 와서 또 쇼핑하고 구경하고 밥 먹고. 어이, 엄마도 수고했어. <laughs> 성도 구경 가고 케이블카도 타고. 와. 저희 한 블럭 더 내려왔어요. 저녁을 어디서 포장해 갈까 참 고민이 많이 됩니다. 뭔가 다 맛있어 보이긴 합니다. 사람 많은 거 보면. 결국 오늘도 블루바에서 주문했습니다. 어저께 실패한 주문했는데 잘못 들어간 그거 주문했고, 뭐 다른 거 피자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오늘 주문한 거 좀 맛있어 보인다. 이게 어저께 먹어보려고 했던 건데, 우와, 맛있겠다.
교사?
엄마가 또 이거 만두 교자 먹고 싶다 그래갖고 했는데, 오, 맛있어 보인다. 맛있게 먹어.
네.